안녕하세요. 한국암웨이 홈리빙 트레이너 김지호입니다. 이불 밖은 위험해라는 말이 있는데요. 그렇다면 우리 이불 안심해도 되는 걸까요? 과연 안전할까요? 예, 제가 실제로 몇 분들에게 질문을 한번 드려봤어요. 요즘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는 장소 어디인지 물었더니 대부분 코로나 때문에 집에 있는 시간이 제일 많다고 하더라고요. 집에서도 특히 소파나 뭐 침대처럼 누워있거나 어디든 기댈 수 있는 곳에 많이 머문다는 답변을 들었습니다. 여기 계신 분들에게 질문 하나 드릴게요. 패브릭 소파 쓰시는 분, 소파 어떻게 세탁하고 계세요?
먼지 테이프로 먼지 떼고 스프레이 뿌리고
그럼 이불은 얼마나 자주 빨아요?
보통 그냥 맘 먹고 날씨 좋을 때 하는 것 같아요.
네, 보통은 그렇습니다. 네, 이불 빨래라는 게 간단한 일은 아니죠. 실제로 침구 청소를 얼마나 자주 하는지 조사를 해봤더니 육 개월 동안 침대 커버를 육 회 이하로 세탁하는 집이 칠십육 퍼센트였습니다. 이불이나 요는 전체 조사 가구의 오십육 퍼센트가 삼 회 이하로 세탁을 한다고 했고요. 매트리스의 경우에는 일 회만 청소한다는 가구가 무려 삼십삼 퍼센트였다고 합니다. 바닥 청소는 매일 하면서 뭐 침구나 패브릭 소파 청소는 뭐 일주일에 한 번 혹은 한 달에 한 번으로 미루고 있지는 않았나요? 네, 침구나 소파는 매일 입는 옷처럼 내 몸에 가까이 있잖아요. 그래서 청결에 더욱 신경을 써야 합니다. 오늘 엘로케어 클리너 알에스 쓰리를 소개해드리는 이유, 이걸로도 충분히 설명이 된 것 같네요. 우리가 자는 동안에는요, 생각보다 많은 땀과 수분이 발생합니다. 땀에 젖기 쉬운 베개, 이불, 매트리스에는 정말 눈에 보이지 않는 수많은 숨은 미세 오염 물질이 있는데요. 이 중에는 각종 알레르기 원인 중 하나인 집먼지 진드기가 서식하고 있습니다. 집먼지 진드기가 서식하기 좋은 환경은요, 이십오 도에서 삼십 도, 그리고 상대습도 칠십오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에서 잘 살고요. 빛이 들어오지 않는 어두운 곳을 좋아한다고 합니다. 근데 우리 집에는 없을 것 같고 사실 없어야 되는 존재지만 국립환경과학원에 따르면 현대인들이 일반적으로 사용하고 있는 주거시설에서 각종 곰팡이, 집먼지 진드기, 미세먼지 등 다양한 오염물질이 배출되고 있는 것으로 조사가 됐습니다.
집먼지 진드기가 위험한 점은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알레르기를 유발하기 때문인데요. 특히나 일 제곱미터당 집먼지 진드기가 오백 마리 이상이면은 천식을 유발합니다. 사람의 피부에서 떨어지는 각질을 먹고 사는 이 집먼지 진드기 분변이 진드기 알레르겐의 대부분이고요. 침구류나 소파에서 직접 접촉하시거나 실내 먼지 또는 공기 중에 이런 미세먼지 형태로 인체에 유입이 되게 됩니다. 그럼 비염 있는 분, 알레르기로 고생하시는 분 계신가요? 이처럼 실제로 전 국민의 삼십이 퍼센트가 알레르기를 보유하고 있고요. 특히 그중 알레르기 비염의 경우에는 영유아와 청소년의 병원 내원 비중이 무려 사십육 퍼센트나 된다고 합니다. 혹시 알레르기 행진이라는 말은 들어보셨어요? 네, 어릴 때 알레르기 가지셨던 그런 분들은 성인이 되는 과정에서 천식, 알레르기 비염 등의 알레르기가 정말 순차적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그 위험이 증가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알레르기 행진인데요. 예, 아동 청소년 시기에는 다른 연령대보다 알레르기가 정말 많은 편이기 때문에 어린 시절의 알레르기는 조기에 발견하고 제대로 치료해서 알레르기 행진을 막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알레르기의 주요 원인인 집먼지 진드기는요, 패브릭 소재로 된 제품에 특히 많이 서식을 하고 있는데 이불과 매트리스, 카펫, 소파 자주 세탁하기는 정말 어렵잖아요. 이제는 침구, 매트리스, 소파 등 집안 모든 곳곳을 스페셜하게 케어할 수 있는 차원이 다른 신개념 클리너 인생 청소기 엘로케어 클리너 알에스 쓰리가 깨끗한 인생의 자리를 만들어 드립니다. 엘로케어 클리너 알에스 쓰리, 이제 제품들의 특징들을 하나하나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원, 투, 쓰리 파워 클리닝의 첫 번째, 강력한 진동 펀치로 팍팍 털어줍니다. 침구 손상 방지 특화 펀치 브러쉬의 강력한 진동 펀치가 분당 이만 팔천팔백 회 침구를 타격해서 침구나 패브릭 제품의 숨은 미세 오염 물질까지 효과적으로 제거합니다. 진동 펀치가 어떻게 털어내고 흡입하는지 한번 보여드릴 건데요. 눈을 깜빡하는 영 점 일 초라는 정말 짧은 시간에 침구를 사십팔 회나 타격해서 진드기의 배설물이나 사체를 포함한 침구와 패브릭 제품 속 보이지 않는 미세 오염 물질들을 털어내고요. 정말 깔끔하게 제거해줍니다. 진동 펀치 브러쉬는요, 침구를 손상시키지 않으면서도 침구나 패브릭 소재 제품의 다양한 오염 물질을 털어내도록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손상될 걱정 없이 매일매일 관리하실 수 있습니다. 사용은 편리하게, 청소 효과는 강력한 진동 펀치로 팍팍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원, 투, 쓰리 파워 클리닝의 두 번째, 유브이 램프로 바이러스와 박테리아를 옴짝달싹 못하게 비활성화합니다. 엘로케어 클리너 알에스 쓰리의 바닥면에는 의료 현장에서 사용되는 이백오십삼 점 칠 나노미터의 유브이씨 램프가 있어서요. 바이러스와 박테리아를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비활성화합니다. 청소하기 힘든 침구나 패브릭 제품에 붙어있는 바이러스와 박테리아도 엘로케어 클리너 알에스 쓰리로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비활성화시켜서 베개, 매트리스, 또 다양한 패브릭 소재의 제품들을 위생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 유브이 램프의 빛이 혹시나 눈에 직접 닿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두 개의 표면 대상 감지 센서가 있기 때문에 이불과 멀어지면 자동으로 꺼집니다. 그래서 전혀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엘로케어 클리너 알에스 쓰리는 사용하시는 분들의 안전까지 생각한 똑똑한 제품입니다. 원, 투, 쓰리 파워 클리닝의 세 번째, 칠십 도 열풍으로 바싹 건조시켜줍니다. 꽤 고온이죠. 눈에 보이지 않는 작은 집먼지 진드기는 칠십 도 이상에서는 살 수 없기 때문에 칠십 도 이상의 뜨거운 물로 세탁하거나 열풍을 통해 침구류 등에 있는 알레르겐 소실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엘로케어 클리너 알에스 쓰리는 사용도 관리도 편한 이지 클리닝이 가능합니다. 제품의 전원 버튼을 켜고 청소하고 싶은 침구나 매트리스, 소파 위를 힘주지 않고 쓱 지나가기만 해도 청소가 됩니다. 어깨에 힘을 주지 않아도요, 부드럽게 밀착되는 최적의 무게로 설계된 제품입니다. 네, 침대 시트 밀리지 않을까 걱정되시죠? 이불에 달라붙지 않는 게 달라, 정말 남다른 엘로케어 클리너 알에스 쓰리입니다. 이불 흡착 방지 기술로 침구를 눌러주거나 잡아주지 않아도요, 청소한 자리가 주름 없이 이렇게 매끈하게 유지되면서 침구 속 오염 물질들을 제거하기 때문에 힘들이지 않고 청소할 수 있습니다. 사용 후 필터 관리 또한 편리한데요. 네, washable 필터라서 물에서 바로 세척하실 수가 있습니다. 엘로케어 클리너 알에스 쓰리는 사용하는 분들의 마음까지 편안하게 해주는 안심 클리닝이 가능합니다. 영국 알레르기 재단으로부터 집먼지 진드기와 박테리아 등의 알레르기 유발 물질 감소 성능을 인증받은 제품으로 신뢰할 수 있습니다. 엘로케어 클리너 알에스 쓰리는 공기청정기에 사용되는 에이치 십삼 헤파 필터를 통해서 배출되는 공기의 영 점 삼 마이크로미터 입자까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여과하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죠.
더스트박스 창을 통해 엘로케어 클리너 알에스 쓰리가 흡입하여 제거한 먼지와 머리카락, 오염물질 등을 눈으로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도요, 처음에 엘로케어 클리너 알에스 쓰리로 침구 청소를 하고 정말 깜짝 놀랐는데요. 세탁한 지 일주일도 안 된 침구에서 나오는 먼지, 머리카락, 이렇게 형체를 알아볼 수 없는 다양한 오염물질들이 솜뭉치처럼 이렇게 뭉쳐 있었어요. 어, 매트리스를 청소했을 때는 뭐 정말 와우, 네, 이런 곳에 내가 누워서 잠을 잤다니, 뭐 이제는 엘로케어 클리너 알에스 쓰리 없이는 잠을 못 잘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세탁하기 힘든 패브릭 소파는요, 엘로케어 클리너 알에스 쓰리 사용 후에 보송보송해져서 정말 기분이 좋았습니다. 엘로케어 클리너 알에스 쓰리를 사용하기 전에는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 고민했던 다양한 패브릭 소재의 제품에 딱 한 번만 사용해 보신다면 매일 사용하고 싶다, 주기적으로 꼭 관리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절로 드실 겁니다. 한 번도 안 쓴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쓴 사람은 없다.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 써본 사람은 없다. 엘로케어 클리너 알에스 쓰리. 엘로케어 클리너 알에스 쓰리는 성별과 연령에 관계없이 건강한 생활을 원하는 분들이라면 누구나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나 자신을 소중하게 생각하는 분들은요, 다른 사람에게 보여지는 외모만 가꾸는 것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나만의 공간까지 건강하게 챙기는 나를 위한 투자로, 자녀가 있는 분들은요, 침구와 소파 등의 패브릭 소재의 제품들을 깨끗하게 관리를 해주어 어릴 때부터 알레르기를 관리하기 위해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또 반려동물을 기르는 분들도 많이 계신데 반려동물의 털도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고 침구를 비롯한 각종 패브릭 소재로 된 가구를 깨끗하게 관리하기 너무 좋겠죠. 사용 방법이 간단하고 가볍기 때문에 침구 세탁이 무겁다고 힘들게 느끼시는 시니어 분들께도 매우 적합한 제품입니다. 즉, 소파, 카페트, 그리고 침구 등의 집안 모든 곳곳을 스페셜하게 케어할 수 있는 차원이 다른 신개념 클리너인 셈이죠. 엘로케어 클리너 알에스 쓰리 제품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서 저희에게 유용한 정보를 주실 박태균 전무님을 모셨습니다. 네, 전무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영상 보시는 분들께 간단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레이캅에서 연구 및 기획을 맡고 있는 박태균입니다. 오늘 저희 제품이 제대로 소개되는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네, 대표님은 해외에 계셔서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하셨는데요. 대신 영상을 보내주셨습니다. 먼저 영상으로 제품 개발자이자 의사이신 이성진 대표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레이캅 대표 이성진입니다. 최근 전 세계에서 알레르기 환자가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알레르기의 가장 큰 원인은 인간의 각질을 먹고 사는 진드기의 사체에서 나오는 단백질과 또 진드기의 알입니다. 엘로케어 클리너 알에스 쓰리에는 기존의 자외선 살균 기능 이외에 칠십 도의 열풍 기능을 집어넣었습니다. 이 기능을 통해서 보다 효과적으로 침구류나 패브릭 제품에 있는 알레르겐을 제거할 수 있도록 디자인하였습니다. 제 꿈은 모든 가정에 침구 청소기를 통해서 보다 쾌적하고 건강한 생활환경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저희 제품에는 의사의 사랑과 정성이 담겨져 있습니다. 엘로케어 클리너 알에스 쓰리를 통해서 건강이라는 삶에서 가장 중요한 가치를 전달할 수 있는 아주 유쾌하고 보람되는 경험을 같이 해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감사합니다.
네, 대표님을 영상을 통해 만나봤습니다. 엘로케어 클리너 알에스 쓰리는 의사가 만든 스페셜 케어 제품이라는 점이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전무님께 오늘 엘로케어 클리너 알에스 쓰리 제품에 대한 몇 가지 질문을 드려볼 텐데요. 본사에는 알레르기와 건강을 연구하기 위한 국내 하나밖에 없는 진드기 연구소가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저희 레이캅 알앤디 센터는 소비자 여러분들의 건강한 삶에 도움을 주고자 분야 전문가, 외부의 전문기관, 그다음에 관계를 맺고 있는 기업 등과 협업을 통해서 다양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중 국내에서는 유일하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진드기 연구 랩을 만들어서 수십만 마리의 진드기를 실제로 배양하면서 상태를 관찰하고 이를 효과적으로 제거하는 방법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침구와 패브릭 소재 제품을 효과적으로 청소해주는 청소기의 선택 기준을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사용하기는 편리하고 필요한 기능은 잘 갖추고 그 성능 및 효과가 제대로 검증되는 제품이 좋은 청소기의 선택 기준입니다. 엘로케어 클리너 알에스 쓰리는 이 모든 기준을 갖춘 최적의 제품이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많은 얘기 해주셨는데요. 마지막으로 한국암웨이에서는 엘로케어 클리너 알에스 쓰리를 인생의 자리를 정말 깨끗하게 관리해줄 인생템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네, 전무님께서는요, 저희 엘로케어 클리너 알에스 쓰리 어떻게 소개하고 싶으신가요?
네, 일반 청소기로는 청소하기 힘든 그 침구류뿐만 아니라 커튼이나 패브릭 소파, 카펫 등을 관리할 수 있는 엘로케어 클리너 알에스 쓰리는 가족의 건강을 위하여 집집마다 꼭 갖추어야 할 필수 제품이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새롭게 출시한 엘로케어 클리너 알에스 쓰리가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원, 투, 쓰리 파워 클리닝, 이지 클리닝, 안심 클리닝으로 인생의 자리를 관리해주는 엘로케어 클리너 알에스 쓰리는 에이비오 가격 삼십사만 구천 원이며 이천이십일 년 일월 사일에 출시됩니다. 출시와 함께 출시 프로모션이 진행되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이월에는 장바구니 스마트 오더로 십만 원 이상 주문하시고 엘로케어 클리너 알에스 쓰리 출시 프로모션에 full 피비 혜택까지 함께하시기 바랍니다.